예, 안녕하십니까. 민법교수 유병태입니다. 자, 오늘은 정민민사법 완전정복으로 소유권 취득 부분을 보십니다. 또 지금 와가지고 또 소유권이 뭔데 이러면 좀 곤란하시고, 일단 소유권 취득과 관련해서 법률행위에 의해서 취득될 수도 있고 법률 규정에 의해서 취득될 수도 있는데, 일단 법률행위에 의해서 부동산 물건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등기가 있어야 될 것이고, 법률 규정에 의해서 취득되는 경우에는 등기 없이도 일단은 취득을 한다는 거. 근데 소유권 쪽에서 규정되어 있는 것으로서 법률 규정에 의한 거, 시효취득, 취득시효, 그 다음에 선의취득, 무주물 선점, 유실물 습득, 매장물 발견, 부화, 포나, 가공, 이런 것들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률행위에 의한 물권 취득과 관련돼서는 그 법률행위가 물권행위의 전제로서 대부분 반드시 그런 건 아니고 대부분 채권행위가 전제되어야 되니까 채권법까지도 연결돼야 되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취득시효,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것 같은 외관이 일정 기간 계속되는 경우에 권리 취득의 효과를 생기게 하는 것인데, 시효와 관련돼서 우리 민법은 소멸시효는 민법 총칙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 시효 취득은 물권법 소유권편에서 규정을 하고 있다는 거. 이러한 시효제도의 존재 이유, <clears throat> 영속한 사실상태의 존중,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법이 보호하지 않는다, 증거수집 곤란성을 위해서 두게 된 제도다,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고, 시효 취득되는 권리, 시효 취득되는 권리, 일정한 점유를 요소로 해야 될 겁니다. 일정한 점유를 요소로 하는 거. 예컨대 소유권이나 지상권, 계속되고 표현된 지역권, 그 다음에 어쨌든 전세권, 그런 것들이 시효 취득될 수 있을 것이라는 거. 법률 규정에 의해서 당연히 취득되는 것들은 조금 시효 취득하고 거리가 있겠죠. 점유가 없어도 시효 취득 관계가 없을 거고, 그 다음에 점유가 없는 거 곤란할 것이고, 그 정도 보죠. 물론 소유권에 한한다 이런 거 아닙니다. 소유권과 유사한 것들, 소유권과 유사한 것들, 광업권, 어업권, 지식재산권, 남의 분묘기지권은 관습상 인정되는 특수한 물권인데 이것도 시효 취득 가능하다는 것. 나중에 지상권 쪽에 가면은 공부를 할 겁니다. 점유를 수반하지 않는 저당권, 계속되지 않고 표현되지 않은 지역권, 그 다음에 법률 규정에 의해서 당연히 취득되는 이런 것들, 한번 행사하면 없어져 버리는 이런 권리들.
인격권. <laughs> 인격권. 이게 시효 취득된다면 죽을 사람 아무도 없겠죠. 생명권이 시효 취득 계속된다면은 시효 취득할 성질이 이것이 아니다. 뭐 친족권 뭐 이런 것도 시효 취득될 성질이 이것이 아니죠. 저놈이 내 아들이다 라고 아들 아닌 놈을 100년 동안 아들인 듯이 뭐 데리고 사더라도 아들은 안 되겠죠. 관념 정리해 본다는 겁니다. 민법이 규정하고 있는 부동산 취득시효에는 점유시효 취득과 등기부 시효 취득이 있다라는 거. 점유시효 취득은 20년간 소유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한 자가 종국적으로 등기까지 했을 때 소유권 취득하는 것이고, 등기부 시효 취득은 일단 소유자로 등기된 자가 10년간 소유의사로 평온 공연하고 이때는 선의며 과실 없이 점유함으로써 소유권 취득한다라는 것. 공통적인 요건, 시효취득 주체, 시효취득 주체, 권리 주체겠죠. 권리 주체, 민법 총칙에서 공부한 겁니다. 그걸 여기서 확인하는 겁니다. 권리 주체에는 자연인도 있고 법인도 있고, 그 다음에 권리 능력 없는 법인도 일정한 권리를 누릴 수 있죠. 그 법인과 설립 등기된 법인과 구별하기 위해서 권리 능력 없는 법인 이런 말을 쓰는 것이지, 권리 능력 없는 법인은 아무런 권리도 취득 못한다 그런 말은 아니죠. 좀 더 하시고, 그 다음에 객체, 뭐 일단 물건이어야 되겠죠. 지금 우리가 부동산 쪽 하고 있으니까 부동산이어야 되겠죠. 동산 물건도 시효 취득되는 게 있죠. 자기 부동산에 대해서 시효 취득할 수 있는가? <laughs> 내 건데 무슨 시효 취득? <laughs> 근데 자기 물건이지만 소유권 증명이 곤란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라면 어쩔 수 없이 시효 취득을 주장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겁니다. 환지에 대한 거 한번 읽어보시고, 이런 거는 일필 일부에 대한 시효취득, 일필 일부에 대해서 이론상 점유 시효취득은 가능하지만 등기부 시효취득은 불가능하다, 뭐 이런 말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부동산 일부를 분필해 가지고 등기를 해버리면은 등기부 시효취득 될 수는 있어도 점유 시효취득은 안 되겠죠. 근데 점유 시효취득의 경우에도 종국적으로는 등기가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민법 교과서 중에서 뭐 별로 마음에 안 드는 표현들이 있지만 워낙 이름 있는 사람, 이름 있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내 마음에 안 들어도 <laughs> 쓰는 대로 써야 되는 거고. 공유 지분 시효 취득할 수 있는가? 뭐 할 수 있다라는 거.
공유 지분의 경우에 부동산 일부를 점유시효 취득할 때는 그 부분을 점유하고 있다는 객관적 징표가 계속돼야 되지만 공유 지분, 이거는 관념상으로 있는 겁니다. 관념상. 그래서 이거는 어떤 객관적 징표가 존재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전화가 왔는데 과거에 공유 지분 토지를 샀답니다. 맨날 계속 하는 말이 중개사무실에 가니까 분필해 가지고 뭐 그림을 다 그려놨는데 그 내가 대장으로 분필되어 있습니까? 라니까 <clears throat> 안 되어 있대. 그냥 분필된 거 아니라고. 중개사무실에서 그냥 임의로 선 그어가지고 나중에 그렇게 분필해 가라고 한 건데 분필이 안 됐으면 어쨌든 공유관계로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때 뭐 중개사무실에서 사람들하고 다 해가지고 그 도면대로 뭐 분필하기로 했으면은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될 수는 있어도 어쨌든 외관상 공유라는 거죠. 근데 어쨌든 17명이 공유관계인데 그걸 분할 청구할 수 있나? 뭐 청구야 해볼 수 있지. 근데 청구를 하러 들어갔는데 그게 전부 다 그 중개사무실에서 분필 이래 해가지고 그림 그려놓은 거 보고 그걸 인정하면서 샀으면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이고, 그러면은 뭐 자기 지분에 따라서 또 위치에 따라서 뭐 구분을 하는 걸 하면 되겠지만, 그 다른 사람들은 그런 적 없다라고 해버리면 이제 입증의 문제가 되겠죠. 그럼 입증의 문제가 된다는 말은 그때 중개사무실에 그려놓은 그 도면 그림이라도 사진 찍어 가지고 있나는 거죠. 없겠죠. 뭐 10년쯤 됐다는데. 그럼 자기는 혼자서 그 자기까지 포함해가 17명이니까 16명을 상대로 해가지고 어쨌든 뭐 나중에 가면은 이제 그게 소송이 뭐 분할 청구냐 지분 이전 청구냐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뭐 현실적으로는 구분 분할을 시켜야 될 것이고 16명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되죠. 그럼 16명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데 그러면은 송달료 16명가 들어간다는 거죠. 송달료 16명, 15분 걸 일시불로 다 받으면은 1인당 한 10만원 정도? 그럼 송달료만 해도 뭐 한 160만원. 그래서 자기 뭐 지분 면적 뭐 해가지고 그 공시가격은 뭐 한 3천만 원, 뭐 한 3천만 원 그렇다는데 그게 인지되겠지만 송달료가 일단은 160만 원 들어가고 그 10년 됐다니까 그 중에서 몇 분이 사망했으면은 <laughs> 또 뭐 사망 요 근래에 하나 하는 게 있는데 들어가 보니까 그 상속이 세 번 일어났어. 세 번. 지분 계산도 쉽지 않죠. 그러면은 그 한 사람 뒤에 상속인들이 10명이 붙어 있을 수 있어요. 10명이 찾아지면은 10명분 송달료도 또 내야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소송 의뢰를 받을 때도 그 송달료가 이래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다. 그런 것들 미리 해놔야 된다. 나중에 가서 뭔 돈이 그리 들어가냐. 그 송달료를 내가 가져가냐고. 법원이 가져가지. 그렇다는 겁니다. 자주점유, 소유의사 있는 점유를 말하고 점유권에 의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한다. 점유쪽에서 공부를 했고 평온 공연하게 점유해야 된다. 뭐 옛날에 수업할 때 보면 평온 공연이 뭔데? <laughs> 안 싸운다는 거지 뭐. 뭐 다툼이 없다는 거지 뭐. 그래서 특별한 것이 없으면 평온 공연한 점유 추정된다. 공연, 공개적으로 점유한다는 거고. 시효기간의 기산점, 시효기간 중 계속해서 등기 명의자가 동일하다면 기산점을 임의로 선택해도 된다는 거. 어차피 20년만 증명되면 되니까. 점유 승계가 있어도 등기 명의자가 동일하다면 점유 승계가 있어도 그 점유 승계는 앞에 사람의 점유를 포괄해서 합병해서 주장할 수도 있고, 특정 승계의 경우에는 자기 것만 분리해서 주장할 수도 있지만 포괄 승계의 경우에는 자기 것만 점유 분리 주장 안 된다는 거. 시효취득을 위한 점유자와 등기 명의자의 변동이 있다면, 기산점을 임의로 선택할 수 없고 점유 개시 시부터 기산해야 된다는 것. 그 정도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림을 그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20년간 점유해야 되는데, 이때 점유는 반드시 직접 점유일 필요는 없고 간접 점유이어도 무방하다라는 거. 일단 시효 완성되고 등기까지 있어야 된다는 거. 시효 취득은 법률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이기는 하지만 법 조문에서 등기까지 있어야 된다라고 하고 있다는 거. 시효 취득은 원시 취득이지만 이거 보존 등기 해버리면 앞에는 이미 등기가 있죠. 그럼 보존 등기하면 이거 후등기가 되니까 이거 권리 취득 못하는 소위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원시 취득이지만 이거 이전 등기한다는 거. 시효 완성자의 등기 청구권, 시효 완성했다고 해서 물권인 소유권을 취득을 못했죠. 그러면 시효 완성자가 가지는 등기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이라는 거. 그럼 소멸시효 대상이 되는가? 이거는 민법 총칙 소멸시효에서 보고 왔습니다. 넘어갑니다.
시효 완성한 후 그 등기 전의 법률관계, 시효 완성한 점유자와 등기 명의인 간의 관계, 시효 완성한 점유자는 등기되기 전이라도 점유 부동산을 사용 수익할 수는 있다. 왜냐하면 법이 보호해 주는 거죠. 따라서 시효 완성 당시의 소유자는 시효 완성한 점유자에 대해서 부동산 인도나 철거 등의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 행사에 대해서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권한이 된다는 거. 따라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못하고 불법행위라는 손해배상 청구도 못한다는 거. 소유자가 취득시효 완성되기 전에 제3자에게 부동산을 양도했다. 소유자가 점유자의 취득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제3자에게 부동산을 양도했다. 이때 제3자는 취득시효 완성 당시의 등기 명의자이므로 시효취득자는 이 제3자에게 시효취득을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시효 완성 전에 등기 명의자가 변동되는 것은 시효 중단 사유가 아니라는 거. 소유자가 취득시효 완성 후에 제3자에게 부동산을 양도했다. 시효 취득 완성했을 때 채권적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지죠. 근데 완성됐는데 그 채권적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지는 자가 등기를 갖추기 전에 소유자가 제3자에게 이전 등기를 해버렸어요. 이중매매하고 비슷하죠. 등기 먼저 갖춘 제3자가 일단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 따라서 시효 완성자인 채권적 권리를 가지는 자는 시효 완성 후 소유권 취득한 자에게 자기의 이전 등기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라는 거. 그러나 이중매매와 마찬가지로 이때 이 부동산 양수한 자가 그 전 소유자의 배명의에 적극 가담했다면 이중매매와 마찬가지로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돼서 무효가 된다라는 것. 그 정도 하겠습니다. 새로운 이해관계에 해당하는 자, 새로운 이해관계에 해당하는 자. 소유권 이전 등기가 실체관계와 부합하지 않아 무효의 등기였다가 취득시효 완성 후에 적법한 권리자로부터 권리를 양수하여 실체관계에 부합하게 된 등기 명의자. 취득시효 완성 후 제3자에게 담보 목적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된 경우. 그래서 시효 완성 후 대항력 있는 권리를 취득한 자, 이 정도가 그 이해관계인이 될 거라는 거.
넘어가겠습니다. 하나씩 다 설명하기는 그렇고 원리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3자가 취득한 경우, 권리를 취득한 경우 취득시효 완성자가 종전 소유자에게, 어쨌든 판례의 표현상 이거는 뭐 계약관계가 없기 때문에 채무불이행 책임은 물을 수 없고, 뭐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점유했을 때는 불법행위 책임은 부담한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행불능이 됐을 때 대상 청구권 인정한다라는 거. 어떤 연유에 있어도 종전 소유자에게 회복되면은 그자에게 시효취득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 취득시효 완성자로부터 점유를 승계한 자의 법적 지위라는데, 시효 완성자로부터 점유를 승계한 자가 직접 효과를 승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때의 승계자가 직접적으로 소유자에게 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전 점유자의 이전 등기 청구를 대위 행사할 수 있을 뿐이라는 거. 근데 뭐 직접 등기가 되게 되면은 실제 관계와 일치하면은 권리를 취득할 수 있는 것은 별개의 문제이고, 등기부 취득 시효의 특유한 내용, 소유자 아닌 점유자가 소유자로 등기되어 있을 것. 따라서 이거는 이 등기는 일단은 무효인 등기입니다. 이때 이 등기는 반드시 적법 유효한 등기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나 1부동산 1등기 중 영주주의에 위배해서 무효인 등기, 원칙적으로 후등기가 무효죠. 그거에 기초해서는 시효취득 안 된다는 거. 만약에 그거에 의해서 시효취득이 인정돼 버리면 뭐 공부할 필요 없죠. 등기는 하러 다니는 거지. 지적법상 분필 절차 없이 분할 등기된 거. 이것도 완전히 무효인 등기가 될 거고, 사실은 이런 건 존재하지 않는 등기죠. 제가 보면은. 공유자로 등기된 경우 등기부상 2인 명의로 공유 등기되어 부동산 공지분 2분의 1씩 가진 등기 명의자가 시효 진행 중 공동기 등의 부동산을 분할하여 각자 단독 명의로 분할 등기하여 10년간 계속해서 계속한 경우 시효 취득할 수 있다는 거. 어쨌든 그 정도 하겠습니다. 선의 무과실 점유에 대한데 선의 점유는 추정되는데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않는다. 점유권 쪽에서 하고 왔습니다. 따라서 과실 없는 점유라는 걸 주장하는 자가 입증 책임을 부담한다는 거. 점유의 승계가 인정되듯이 등기의 승계도 인정된다라는 거.
일단 소유권 쪽에 일단 시효취득이 규정되어 있는데, 일단 시효취득 소급효 있다. 점유 개시한 대로 소급한다라는 거. 그래서 전주의 권리에 대한 제한이 소멸되는가? 앞 소유자 시효취득하기 전에 있었던 그 소유자에 대한 제한물권, 예컨대 저당권 이런 것들이 소멸되는가? 원칙은 소멸된다입니다. 원칙은 소멸된다. 왜냐하면 시효취득이 원시취득이기 때문에. 단 시효 완성 후 새로운 이해관계를 가진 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했죠. 그래서 시효 완성 후 시효취득을 한 등기 전에 뭐 저당권 전 소유자에 대해서 저당권 등이 설정되어 있다면 그때는 시효취득을 하더라도 그 저당권은 존속한다라는 거. 이때 시효취득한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저당권 부채권을 변제했다 하더라도 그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변제한 것이기 때문에 전 소유자에게 구상할 수 없다라는 거. 시효취득 포기할 수 있다는 거. 시효취득에 의한 등기가 원인 없이 이전되거나 말소된 경우, 시효취득에 의해서 등기를 딱 하면은 그에 따른 소유권 취득했습니다. 이때 등기가 소유권 취득 요건인 것이지 소유권 유지 요건이 아니기 때문에 말소되었다면은, 불법 말소되었다면은 시효취득에 의한 소유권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죠. 시효취득에서의 등기는 소유권 취득 요건이지 권리 존속 요건이 아니다는 거. 동산 소유권에 대해서도 시효취득 규정이 있다라는 거. 빨리 해서 소유권 취득 쪽을 다 볼라 했더니 <laughs> 그렇게 줄이고 넘어와도 세부적인 판례는 안 보고 넘어왔습니다. 거기에 다 설명하고 넘어오면은 시효취득만 가지고도 몇 시간 걸리겠죠. 그래서 그냥 원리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내용을 듣고 싶으면은 옛날에 그 공인중개사 학원에서 강의한 걸 그 학원 쪽에서 유튜브에 올려놨던데, 거기 보면은 칠판에 그려가면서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쪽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